우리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상과 십브라라는 사람과 부아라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애굽 왕과 히브리 산파, 십브라, 부아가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애굽 왕 바로는 사단의 세력을 상징하죠. 고된 노동과 학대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러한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고 퍼져나가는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보면서 근심하는 바로왕의 모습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미 350년 이상 애굽에서, 지금으로 말하면 비록 다민족이지만은 완전히 그 애굽이라는 땅에 뿌리 내려져서 애굽의 하나의 국민의 일원으로 속하여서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정작 이스라엘은 그저 국가에서 시키는 일들을 묵묵하게 잘 감당하고 성실하게 임하고 있었죠. 하지만 도리어 국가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들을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뭔가 인정하지 못하는 그 바로왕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왜 근심하고 왜 두려워했을까요? 못 믿었기 때문이죠. 당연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람들을 믿지 않았던 것이죠. 신뢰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어땠습니까? 무자비했죠. 히브리 여인들의, 산파들에게 오늘 이러한 명령을 내립니다. 어떤 명령이요? 딸이거든 살려두고 아들이거든 죽이라는 그런 끔찍한 명령을 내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사실 바로는 그 당시에 애굽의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신이었죠. 우상이었죠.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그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그 명령을 <clears throat> 어긴다는 것은 죽을 수도 있는 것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그 바로왕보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제가 요즘 정말 느끼는 것이 뭐냐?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없어져 가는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죠. 그것보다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합니다. 사람을 의지하고요. 환경을 의지하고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요. 아브라함을 봤을 때 우리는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발을 내디뎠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믿기 때문에. 그런데요, 갈 바를 알고 가려는 모습들을 저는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안타깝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개척을 할 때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무엇인가 보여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의 도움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가야 되는 길임을 갈수록 깨닫게 되어졌죠. 하나님께서 정말로 전적으로 하나하나 하나님의 완전하신 시간표 가운데 문을 열어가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야, 이 코로나 시기에, 있던 교회도 없어지는 시기에 이 개척이라는 것 자체가 힘든데 정말 힘들지 않았냐? 어렵지 않았냐? 나를 보고 환경을 보면 사람을 의지했으면 당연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한 걸음 한 걸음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어지니까요. 정말 이 시간을 앞으로 저의 목회를 두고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큰 은혜와 온전한 길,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길들을 확인해 가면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날마다 확인하면서요. 이때 받은 증거는 뭡니까? 아, 내가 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신 거구나. 이것이요, 앞으로 진짜 목회 인생을 두고서 소중한 토대요. 이것이 자양분이 된다는 것이죠. 이때 받은 이 은혜와 이 확신이요.
맞습니까? 성도는요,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바로와 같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성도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사람을 의지합니까? 눈에 보이는 그 응답 따라서 갑니까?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 서면 되는 것입니다. 코람데오는 오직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만들어가는 것 또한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계획, 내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요, 정말 그 중요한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 겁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진실함에 있는 것이죠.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그 은혜를 생각할 때 너무나 감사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싫은 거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길이요. 정말로 우리가 가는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바른 길이라고 한다면은 어렵더라도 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 어렵다는 것조차도 세상의 기준이라는 거죠. 하나님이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어려워 보이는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힘 주시고 은혜 주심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의 그런 과정이라는 것이죠. 히브리 산파들이 그랬어요. 여러분, 당장 눈앞에 보이는 바로 왕이 죽이겠다고 하는데도요, 그것을 두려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성도들의 삶이 이 축복 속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정말로 이 히브리 산파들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 아들들을 살린 소식을 들은 그 바로 왕은 어땠습니까? 완전 상반된 모습을 보여줬죠. 대노하면서 소리 지르는 그 바로의 추악한 모습을 보십시오. 악한 시기와 분노가 가득해서 여러분, 이 당시 이 애굽의 바로 왕은 어떤 존재입니까? 정말 세상적으로 보면 대단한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민망하고 가여운 모습입니까? 자신들의 신민들을 잃을까 전전긍긍하는, 그들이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고 오직 자기만 생각하는 그 악한 그 왕의, 지금으로 말하면 목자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 설 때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늘 말씀 앞에 서야 돼요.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토대고 무엇이 우리들의 발걸음을 인도할 수 있는 그 힘이 되어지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제껏 내가 해왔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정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원하시고 하나님만이 주인 되셔서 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이 원하시는 언약의 여정을 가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비록 세상적으로 어려워 보일지라도 방해자들이 많아 보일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서 모든 것을 넉넉하게 승리케 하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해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